자, 운석에 있어서 가장 유명한 현대 운석 연구의 아버지로 불리는 미국 운석학자죠. 하비 할로우 니닝거의 책자입니다. Find a Falling Star. 이 니닝거 박사님 책자가 33년도부터 72년도까지, Find a Falling Star는 72년도에 발행된 책입니다. H.H. 니닝거. 여러가지 history들이 담겨 있습니다. 운석 관련된 책자 중에서 제가 가장 아끼는 거는 1950년도에 발행된 The Nininger Collection of Meteorite, 바로 이 책입니다. 1950년도 책이고요. 여기 보시면 친필 사인이 있습니다. H.H. 니닝거. 이거는 와이프래요. 니닝거의 와이프. 니닝거 컬렉션. 1950년도에 이미 운석 컬렉션을 600가지나 했습니다. 1950년도에 우리나라는 6.25 전쟁이 있었는데 미국에서는 한가롭게 이렇게 운석도 분류해 가면서 정리를 니닝거 박사님이 많이 했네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생각도 못했겠죠. 여기 pallasite도 보이고, 이거는 비드만스테텐 패턴, 여러가지 운석이 담겨져 있네요. 참 많이도 모았죠. 니닝거 박사님은 베링거 크레이터, 그 애리조나 크레이터라고 하는 것도 연구하는데 기여를 하셨고, 세계 최초의 니닝거 운석 연구소를 설립하셨다고 합니다. 니닝거 박사님 덕분에 과학적으로 운석학이 인정받는 분야로 자리 잡았다고 하네요.